자, 뭐 지금 아주 술렁이고 있습니다. 들리시죠? <laughs> 예, 자, 다섯 시와 열한 시 이인용 맵인 몬테크리스토에서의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네.
열한 시 쪽에 김택용 선수가 있습니다.
네. 두 선수의 상대 전적은 비공식전 포함하면 십삼 대 십, 십삼 대 십으로 이영호 선수가 좀 앞서고 있고, 공식전만 따져봤을 때는 십 대 오로 또 역시 이영호 선수가 좀 우위에 있습니다.
네. 에스씨비가 나가요.
예.
에스씨비가
좀 맵이 어렵다 그러면 연구를 해가지고 오거든요. 좀 맵이 어렵다 그러면 연구를 해가지고 와요.
예. barrack이 또 굉장히, 예, 지금 빨리 지어질 것으로 생각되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에스씨가 칠, 여덟, 여덟 번째까지 찍혔어요.
예. 그렇죠.
팔 barrack 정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어디든지 빤히 알아요. 이인용 맵입니다.
그리고 예, 이인용 맵이긴 한데 이게 지금 신맵이기 때문에 신맵이기 때문에 사실 예, 이런 식으로 전진 건물 하는 위치를 다 알아내기 위해서는 연습이 그만큼 철저하게 돼 있어야 되는 건데 발견하나요?
우범, 우범지대라고 하죠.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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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발견!
못 봐! 아!
아,
팡! 했습니다.
아,
아, 예.
아, 진짜 뭐야 이런 그,
네, 예, 본진에서 서플 지으면서, 예, 다시 이제 경기 운영을 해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예, 그렇습니다.
네, 자. probe가 이제 쭉 내려오고 있지요.
예, 아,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바로 그 위치에, 아, barrack이 걸려버렸기 때문에 이영호 선수는 처음부터 출발부터 좀 안 좋아요.
그렇죠. pylon 짓고 바로, 예.
네, 자. 한번 퍼보고 내려오고 있고요.
일단은 본진 플레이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팩토리, 아, 저기, 엔지니어링 베이.
예.
예, 엔지니어링 베이로 앞마당 쪽에 바로 대놓고 넥서스를 빠른 시간 안에 건설하지 못하도록, 예, 최대한 지금은 견제를 해주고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이영호 선수가 말이죠. 예, 일단, 어, 김택용 선수는 게이트 단계에서 일단 뭐 게이트 더블 정도를 하기 위해서 지금 테크를, 어, 배제하고 지금 앞마당 넥서스 가져가고 있는 것 같죠?
네.
아, 앞마당 넥서스 가져가려고 하는 의도를 보이고 있는 것 같죠?
자, 괴롭혀보고 있는 김택용 선수의 probe. 그리고 다시 돌아오고 있는 에스씨비.
네.
어, 체력 빠졌어요.
어우, 예.
체력 이. 아니, 저 쉴드 이, 체력 이. 그리고 가스러시까지 하고 있는
가스 견제까지.
아, 예.
김택용 선수.
예, 할 수 있는 견제는 지금 다 하네요. 자신의 뭐 앞마당 쪽에 지어졌었던 엠베 같은 경우는 그냥 취소할 수밖에는 없었고, 그리고 나서 아, 이쪽에다가도
예.
pylon
Pylon.
잘못 지었네요.
그러나 command, 예, 잘못 지었어요.
예.
<laughs> 예.
예.
자, 아주 뭐 공작 하나하나에 아주 큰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가스 완성.
네, 이렇게까지만 하더라도 프로토스가 좋아요. 가스 견제도 정말 제대로 들어갔고, 예, 뭐 프로토스가 나쁜 게 하나도 없죠.
그렇습니다.
코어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충분히 견제를 좀 해줬던 모습. 예.
일단 테크는 테크대로, 예, 지금 뭐 김택용 선수가 앞서갈 수 있는 상황.
예.
또 앞마당의 넥서스도 먼저 폈고 상대방의 전략적 의도를 초반에 잘 파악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예, 면에서 지금 김택용 선수가 한 발짝 이상 앞서가고 있는 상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영호 선수는 이제 쫓아가야 하는 입장이 됐어요.
네.
자, 아무래도 이제 어떤 수를 쓸 것인가를 많이 좀 공, 어, 고민을 하고, 어, 우범지대를 좀 훑어보는 그런, 어, 센스. 예측 가능 지역. 자, 다시 한번 고개를 훑어보고 있는 에스비입니다.
네, 앞마당에서 one gate, 뭐, 아, one gate에서 지금은 앞마당까지 간 이런 상황이고, 이영호 선수는 이제 앞마당을 완성시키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네.
어쨌든 뭐 장기전으로 바라봐야 되는데, 장기전으로 가면 갈수록 이제 프로토스가 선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까다로운 카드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뭐 캐리어를 써도 굉장히 골치 아프고요.
그렇죠.
본진 깊숙이 리콜이 떨어졌을 때도 바깥쪽으로 나가서 멀티를 수비하고 있었던 병력이 쭉 내려오기도 약간 좀, 어, 골치 아픈 이런 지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자, S, 오, 야, 위에 지나가 버리네, 에스비.
예.
예.
일단 김택용 선수의 지금 운영 중에 좀 눈여겨봐야 할 부분은 앞마당 가스가 굉장히 빠르다는 겁니다.
네.
이게 예, one gate 상태에서 테크를 천천히 올리고 있는데, 예, 뭐 게이트웨이 먼저 늘리거나 이런 플레이보다도 일단 가스를 빨리 채취하면서, 예, 다른 뭐 안정적인, 어, 테크 유닛을 좀 이른 타이밍에 보유하기 위한 그런 움직임을 지금까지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예.
자, 벙커가 입구 쪽에 건설이 되고 있고요. 자, 마린 둘이 나와서, 어, assimilator를 공격하고 있는데 two factory 올라가는 거 봅니다. 오, probe가 해결했고요.
예, 에스씨브이도 잡았고, 지금 현재 dragoon 하나 나와가지고, 그, 어, 상대방 앞마당 쪽에 약간 슬금슬금 간을 보면서 로보틱스까지 확보가 됐습니다. 뭐, 현재까지는 노멀한 이런 분위기가, 예, 지속이 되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평-, 다른 맵과는 다르게 일단은 언덕 위에서 수비가 가능하기 때문에 dragoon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때리는 것도 쉽지 않은, 예, 이런 전장입니다.
자, 이제 assimilator는 파괴됐습니다. 그 위에 바로 가스를 가고 있는 이영호 선수. 입구 쪽을 좁혀놓고 있는 이영호 선수. Dragoon 둘 정도 생산되어 있는 상태에서 쓰리 게이트 올라갑니다.
예.
그리고 코어가 빙글빙글 돌아가고 있고 옵저버 준비까지 끝난 상태.
네.
옵저버 생산을 위한. 그리고 한시 지역의 pylon.
어떻게 올라갈 거예요? 애드온 둘 다 달립니다.
예, 테란이 기습적으로 뭐 멀티를 할 수 있는, 예, 이런 공간에다가도 시야를 밝혀놓고 있고, 결국 이제 테크를 올리는 판단을 한 것 같거든요.
예. 네.
김택용 선수는 쓰리 게이트까지 만들어 놓고.
아머리 올라갑니다. 이영호 선수.
네.
예, 앞마당 가스가 좀 빠르긴 했지만 그 가스를 뭐 적극적으로 쓰는 모습은 지금까지 보이지 않고 있어요.
네.
예.
자. 어, 긴장감 흐르네요. 그리고 아홉 시 지역 아래쪽에 바로 이제 넥서스를 또 하나 가져가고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네.
예, 되게 안정적으로 일단 갑니다.
예.
예, dragoon observer 갖추면서 쓰리 게이트, 그리고 확장. 이 정도면은 뭐 무난하거든요.
네.
예.
Command center.
여기서 만약에 넥서스를 하나 더 짓는다면 그건 불안한 선택이 되지만, 예, 이제는, 어, 뭐, 쓰리 게이트에서 트리플 정도 가는 거는 어, 일반적인 선택 중 하나입니다.
네.
네. 자. 방금 그 스캔이 아홉 시 지역 넥서스에 떨어졌어요. 확인을 했습니다.
네.
이에 넥서스 워프되고 있는 것.
테란도 지금은 멀티 준비 중인데 투팩에서 탱크 위주로 찍어가면서 지금은 위쪽에 확장기지를 먹는 이런 판단을 했거든요.
예. 네.
네.
옵저버가 진입을 했죠.
네, 흐물흐물 보이면 스캔 찍어가지고 옵저버부터 잡으려는 아, 골리앗의 움직임입니다.
네, 도망갑니다.
저거는. 예, 시야를 어쨌든 없애기 위해서.
네.
네. 자신의 팩이 얼마나 있는지에 대해서 안 보여주고 싶거든요.
네. 자, 총구를 위로 향하고 있는 골리앗.
예, 팩토리가, 아, command center가 입구 쪽에 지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쪽으로 지금 병력을 옮기는
그렇습니다.
아, 진짜 천천히 가는데요.
이런 상황이고요. 네.
예, observer speed up까지 완료했고요, 지금.
예.
네. 자, 세 시 근처 두 시 쪽에 집결하고 있는 dragoon.
트리플을 느지막이 먹고 멀티 쪽 테란이 멀티 먹는 거를 좀 밀고 당기기를 하겠다라는 생각 같습니다. 테크도 이제 아둔 올라가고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포지 올라가고 있고요.
네. 예. 사 게이트.
포게이트 사태.
옵저버 speed up해서
자, command와 함께 움직이고 있는, 오호.
노리, 노림수가 있어요, 노림수가.
자, 들이닥 치나요?
예.
들이닥 치나요? 자, 줄다리기 벌어집니다.
네, command center가 제대로 주, 어, 지금은 앉지 못하게끔 언덕 위에서 좀 그 항전을 하겠다라는 이런 의도가 보이죠?
예. 걸쳐져 있습니다.
네.
시즈 모드 일부. 자, 마린 초소 잡아먹고 뒤로 빠집니다. Command center 아직 내려앉지 못했고요.
예, 일단 프로토스는 두 번째 확장기지까지 안정적으로 돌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최대한 견제만 해줘도 프로토스가 이득 보는 상황이다라고 어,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지상병력을 탄탄하게 갖춰놨으면, 예, 이후에 다른 유닛을 갖춰야죠. 일단 이 맵이 캐리어 쓰기 좀 좋은 전장이다라는 그런 선수들의 아, 평가가 있거든요.
네.
네.
자, 탱크의 포격이 있는데, 자, zealot이 옆으로 돌아서 다가서고 있다.
예.
보신이 그쪽으로 향해.
네.
예, 지금은, 예,
무리죠?
예.
저기서 싸울 필요가 없었는데요. 유닛, 유닛이 꽤 잡혔습니다.
예. 그리고 추가 유닛도 지금 출발하지 않은 상태인데 dragoon이 너무 오래 이쪽으로 머무를 필요가 없어요. 예, 다음 추가 타를 기다리면 됩니다.
예. 체력이 좀 빠진 dragoon, 그리고 dragoon 여기 넷이 버티고 있습니다.
네. 네, 육 게이트까지 지금 건설을 해가면서, 예, 코어도 지금 다시 돌려주고 있고, 아, 스캔 딱 찍어보네요.
육 게이트. 스캔, 그리고 Stargate.
네.
Stargate.
이게 이제 아래쪽에 자원을 먹고 난 이후에 캐리어가 될 수 있는, 아, 이런 그 전장이라는 거죠.
네. two armory. 하나 일단 바쁘게 돌아가고 있고요.
예, 자원 상황에 따라서는 뭐 Arbiter 한두 대 정도만 뽑고 캐리어로 넘어갈 수도 있고, 예, 뭐 그렇긴 한데 지금 뭐 과감한 확장을 일단 한 것은 아니라, 뭐 여러 가지로, 어, 김택용 선수는 빠듯하게 운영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는 생각이
네.
네.
듭니다. 이영호 선수는 일단 견제 같은 건 약간 배제를 하고, 지금 이 지역을 안정적으로 먹는데 주안점을 뒀거든요. 예, 이런 선택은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좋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vulture로 어설프게 주도권 잡으려고 왔다 갔다 하면 어느 정도 이동 경로가 뻔한 이 전장에서 손해만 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자, 캐리어일까 뭘까 촉갈 곤두세고 있는 이영호 선수.
그렇죠. 그거를 밝혀라 이겁니다. Stargate를 하나 더 짓는가 아니면은 그냥, 어, 섬에다가 일단은 뭔가 이제 probe를 실어서 날라놓고 계속 보는 겁니다.
네.
Fleet beacon 봤어요.
아, 플립비컨 스캔 뿌려졌죠?
Fleet beacon. 분명히 위쪽으로 찍으면 Templar Archive가 보이기 때문에 아, 이거는 Arbiter로 갈 가능성이 높겠구나 생각하고 그냥 그 대충 말아버리는 이런 상황이 있는데 이영호 선수는 재차 확인하는 이런 모습 참 좋네요.
네. Fleet beacon 봤고요.
예.
그리고 김택용 선수는 일곱 시까지 가져갑니다.
네.
자, 근처에 다가와 있는 dragoon.
글쎄요. 이걸 뭐 dragoon으로 할 만한 게 있나요?
공일업 탱크.
예.
예, 없어 보이는데요, 지금은.
네.
예, 이 지역을 뭐 다 보고 있다면 모를까. 예, 지금 보고 있는 상황도 아니고요, 터렛 때문에.
예. Vulture만 지금 바깥쪽으로 못 나오게끔 하기 위해서 dragoon을 아, 아래 위쪽으로 이렇게 막아놓은 것 같습니다.
예, 진짜, 예, 게, Stargate를 뭐, 과하게 늘리는 것도 아니고, 하나 정도 유지하면서 지상병력을 일단 뽑고 있네요.
네.
예, 굉장히 천천히 가겠다는 생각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죠.
Dropship이 날아갑니다.
네. 예. 섬 지역에 자리 잡은 이제 상대방을 좀 빨리 걷어내기 위해서는 dropship을 빨리빨리 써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뭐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이 맵이 뭐 캐리어까지 뜨면 유리하다고는 하나, 지금 그 아래쪽에 자리 잡고, 잡고 있는 dragoon이 한꺼번에 잡히게 되면은 이 루트를 통해서 아, 프로토스의 트리플 확장 지역의 언덕을 장악을 해버릴 수가 있거든요.
어, 그렇습니다.
그런 측면 때문에 이제 뭐 프로토스도 좀 천천히 가는 이런 방법을 선택을 했고요.
네. 바리케이트를 아예 치고 있는데요.
네.
그리고 Stargate가 한꺼번에 또 늘어납니다.
예, 늘려만 놓고, 유닛 인구수 이백 만든 다음에 한번 소모하고, 적당히 소모하고 dragoon 빼고 그 공백을 캐리어로 메우는, 예, 그런 식의, 어, 플레이를 지금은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당장 캐리어를 안 찍는, 안 찍는다라는 건, 예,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예.
두 dropship이 날아가는데요.
Two dropship 날아가서 병력 바깥쪽에 있을 때, 자, 위에 지금 여기, 네, pylon, nexus 못 찍게끔 저 probe만 쏙, 예, 잡아버리고, 캐리어 나온 그 순간부터 섬은 못 건들거든요, 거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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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적 observer가. 아, pylon. 네.
그렇기 때문에 캐리어 띄우면서 섬 먹겠다라는 이런 의도인데, 프로토스가 가장 많이 선택하는 패턴이 이건데, 그런 걸 무마시키기 위한 방법이에요.
예.
자, 바로 던진 zealot.
어, zealot 발업은 돼야 뭐 소모를 해도 뭐 어느 정도 효율적인 전투가 나올 텐데.
네, 됐네요.
예, 예, 됐네요. 어우, 셔틀!
오, 셔틀 터지는 소리 났죠?
오, 셔틀 잡았어요.
야, 이 와중에 셔틀 터트리는 플레이는 진짜 굉장히 좋습니다.
예.
네.
한 번 더 손이 가거든요.
그렇죠.
그만큼 확장 타이밍 늦어지고요.
네.
이력 됐어요. 예.
그리고 이영호 선수는 아주 그냥, 예, 지금 탄탄하게 자리 잡고 있고, 김택용 선수가 어쨌든 유닛을 조금 써야, 그래야 이제 캐리어가 다수 모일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와, 바리케이트.
그런데, 예, 뭐 진짜 상대방의 유닛 하나도 못 잡고 일부러 유닛을 무브로 이동해서 탱크 다 들이받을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 효율이 나와줘야 캐리어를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건데, 예.
길게 늘어서는데요, 아주 그냥. 양쪽으로 바리케이트 다 쳐놓고 진입로 다 막아놓고 있습니다.
예, 이 진짜 이영호의 탄탄한 운영에 김택용 선수가 지금 뭔가 마음먹은 대로 살짝 좀, 예, 저 제대로 딱딱딱 맞아 떨어져 지는, 떨어져 가는 건가라는 것에 대해서는 약간 의문이
예.
예.
생기는 게 있어요.
네. High Templar를 주력으로 쓰면서 유닛을 좀 의미있게 좀 갈아엎어줘야 될 필요가 있죠. 예, 캐리어가 세 개에서 여섯 개 정도 모일 때까지 시간은 좀 벌고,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그 와중에 테란의 병력에 의미 없이 들이받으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캐리어가 여섯 개 정도 이상 뜰 때까지는 최대한 병력이 도망다니면서 지금 하나 나왔는데 캐리어가 이제 아, 세 기, 네 기, 한 네 기 정도부터 움직인단 말이죠, 캐리어는.
네. 자, 이런 메카닉 병력이 움직. 자, 맨땅에 약간 빗나갔고요.
네. High Templar, 예, 한번 잡았고요. 이거 딸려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
예.
딸려 들어가는 거예요, 언덕 탱크에.
예, 골리앗 잡히면 안 돼요. vulture가 앞장서야 되고, 골리앗은 유지가 돼야 이제 소수 캐리어라도 나왔을 때, 어, 그 캐리어 상대로 시간 끌고 위협적인 화력을 보유할 수 있습니다.
예.
네.
자, 센터 내려옵니다, 이영호 선수.
예.
예, 센터를 잡고, 그 다음에 열두 시도 빨리 지체하지 말고, 사실은 열두 시 멀티도 뭐 이렇게 깰 필요가 있어요. 네.
예, command center 지우면서 말이죠. 자, 점프를 선택하고 있는 김윤환.
자, 지금 화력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셔틀 터졌고, 지상군이 비면 어떡합니까?
예, 이 화력이 장난이 아니에요. 예.
자, Zealot 너무 따로 죽었는데요, 지금!
지상군이 비면은,
자, 캐리어가 와야 돼요, 그러면은 지금. 예, 골리앗 네 개밖에 없기 때문에 캐리어가 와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Interceptor
예,
어, 예,
내보내고.
꺼내려고,
꺼내놓고, 꺼내놓고, 말이죠,
네.
꺼내려고, 예.
꺼내놓고, 꺼내놓고,
아, 근데 지금 골리앗을, 예, 지금 네 대 정도 있는데 더 찍을 수 있거든요.
어, 골리앗이
캐리어는 세 대,
예, 이거 진짜 김택용
또 왔어요!
캐리어는 세 대,
숨 막히, 예, 김택용 숨 막히는 상황인데 탱크가 너무 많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좀 지상군하고 이 캐리어의 어, 밸런스가 좀 안 맞았습니다. 지상군이 의미 있게 사용이 되고, 그 다음에 캐리어로 전환이 되면 정말 좋은데, 탱크가 너무 많이 살았어요!
탱크의 포격이 떨어지기 시작하고 골리앗이 이 공이 방해로 골리앗이 왔어요.
그리고, 예, 밑단으로 돌아가는데
와, 진짜 이영호, 예.
바리케이트가 있잖아요.
바리케이트를 여기다가 서플 턴에 바리케이트를 쳐놓고 나갔습니다.
반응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 뚫는 동안.
그렇죠?
자, 그동안 탱크를 쭉쭉쭉쭉 올라가고.
어, 캐리어가 지금 더 모일 만한 시간 동안에, 예, 이 지상군이 어떻게든 간에 상대방의 테란, 이거 멀티 지금 동시에 두 군데 다 깨겠다는
예.
그러니까요.
얘기거든요.
다크도 죽었고.
예, 이 지역, 예, 이 디지털이 간 이 병력이 의외로 시간을 굉장히 오래 끌어줘야 됩니다.
예.
굉장히 오래.
멀티까지 건드려줘야 돼요, 사실 저 병력들은.
예. 근데,
돌아가서.
금방 충원되잖아요.
예, 근데 업잘된 골리앗이고 어느 정도 지금, 예, dragoon과 대등한 싸움을 하고 있는데다가,
그렇죠.
어.
동시에 세 군데 달립니다. 이렇게 되면.
예, 위쪽에 지금 쏟아져 내려오는 병력이 캐리어가 지금 이 탱크에 테란의 탱크 병력을 압도를 해줘야 돼요. 중간에 지금은 저 골리앗 끌어주는 건 굉장히 좋았거든요.
예,
자, 저, 예.
예, 탱크가 나와주면서, 예, 뭐, 일단 후속병력, 돌아 들어온 후속병력 막긴 막아야 되는데, 뭐 그런 걸 떠나서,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소수 유닛으로, 어, 멀티가 한 두 군데 정도만, 아, 지킨다는 생각으로 일단 김택용 선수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병력 싸움에서 압도적으로 밀렸기 때문에 멀티 두 군데 이상 지키는 건 지금 과욕이에요.
어.
오히려 힘들어요.
예.
예.
자, 캐리어가 살아있는 가운데, 우리 골리앗 살아있는 가운데 일단 뒤로 물러서고 있는 이영호 선수 여덟 시 타격 받았고요.
예. 할 거 다 했습니다. 한 번 진출로 지금 물론 아래쪽에 있는 멀티 못 깼고 선멀티 돌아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지만 센터 쪽에서 터렛 건설하면서 캐리어를 여기다 묶어놓고 센터 멀티 먹고 그 다음에 한시 멀티 먹고 이렇게 되면은 결국 아래쪽에 멀티가 없구나 그러면은 마음이 참 편해졌을 겁니다.
예.
이영호 선수가요.
터렛 공사하면서 이제 그 늘어지게 저기 자리 깔고 있는 모습입니다.
삼이업 됐습니다. 센터 쪽에 센터 쪽에 에스씨브이 붙어요.
삼이요.
이제 또.
붙죠?
그렇습니다. 예. 나오면 애초에 진출하면서 command center는 지어놨었기 때문에 충분히 그런 플레이가 가능한 상황이고요.
여기.
예.
예, 스캔, 예. 자,
이거를 예, 캐리어가 넘어와서 지켜야 되는데 지금은 예, 턱 밑까지 본진을 위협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 캐리어가 침투를 못하거든요.
지상군은 공일을 쉴드가. 어우, 골리앗이. 자, 공이업. 예.
예, 그러니까 이제서야 계속 당할 수만은 없으니까 아래쪽에 가서 멀티 끌으려고 하고 있네요. 김택용 선수.
예, 후속 dragoon이 그래도 상대방의 골리앗을 좀 끌어줬다라는 거.
아, 예.
예, 그건 좀 희소식이죠. 예, 이렇게 캐리어가 아까 그 골리앗이 고스란히 쌓여버렸으면 이렇게 캐리어가 맹활약할 수 있는 어, 범위가 안 나오거든요.
예.
그렇죠.
자, 캐리 운영이, 자, 여덟, 일곱 시가 위험합니다.
예. 예.
그런데.
네.
그래도 언제나 캐리어는 어, 자원 한 두 군데 정도는 돌아가야 압도적인 힘을 보여줄 수가 있고, 예, 한 군데로는 좀 힘들어요.
공삼업 골리앗이, 예, 예.
한 군데 돌아가서 이기는 스토리는 상대방의 유닛도 그만큼 많이 줄어야 됩니다.
예, 골리앗이 지금 골리앗에 쫓겨갔습니다. 지금 타이밍에 캐리어가 골리앗에 쫓겨가면은 아래쪽에 멀티 지금 다 안 해줬고 사실 지금 다시 재건하고 있는 앞마당은 못 돌리거든요.
그러니까요.
섬이 있는데, 열두 시가 있죠?
예.
열두 시가 지금, 어, 예, 예.
섬이 있기는 한데 지상 멀티에 비해서 확실히 힘이 떨어지는 지역이고 양섬을 다 가져간 것도 아니라, 예, 그 이영호 선수가 여섯 시 지역 섬 스캔도 해보지 않았어요. 안 가져간 거 봤어요. 이러면 거점 마련과 캐리어 따라다니기 이 정도만 해줘도 됩니다. 왜냐면 일곱 시 멀티를 깼거든요.
예. 그렇죠.
자원면에서 지금 테란이 압도적이에요. 압도적.
예, 지금 저 위쪽에 붉은 물결이 모두 다 골리앗입니다. 터렛 뒤쪽에 이 붉은 물결이 골리앗인데 이 캐리어가 이쪽 터렛과 싸우다가 interceptor 빠져서 어 이제 골리앗을 또 맞닥뜨리게 되는 이런 상황이 되고 또 그리고 테란 아까 김택용 선수가 가지고 있었던 일곱 시 멀티는 이젠 테란 멀티예요.
와.
예.
예.
그리고 예, 이쪽 지역으로 골리앗이 앞으로 좀 오면서 탱크 좀 더 위로 배치하고, 그리고 이제 앞마당 지역의 자원 대비 다시 한번 또 주면 됩니다.
예, 스톰이
네.
예.
떨어지긴 하는데요.
아.
한 군데 돌아가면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안 돼요.
너무 강해.
예.
재건해야, 재건하자마자.
앞마당.
앞마당에 공격받고 있습니다.
앞마당 interceptor가 많이, interceptor가 없어요.
이것은 부실하죠. 부실하죠. 삼위에 없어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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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interceptor가 없어요. interceptor 다 녹아서 그 상황에서, 그 상황에서 이영호 선수는 캐리어와 정말 인연이 없는 김택용을 잡아냅니다.